네, 안녕하세요. 아이디부동산 권상환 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연남동 저희 그 공사하고 있는 현장에 나왔는데요. 토목공사 다 끝내고 오늘은 이제 그 토목 안에 지하 1층에 기초 콘크리트 타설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사이드에 있는 빔들을 철거를 하면서 토목은 이제 완전히 철수하게 되는 그런 날입니다. 이제부터는 건축에서 건물을 한 층 한 층씩 올릴 상황입니다. 그래서 기초를 탄탄하게 좀 작업을 해야 되고요. 지하를 팠더라도 지하 공사에 또 방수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것들이 어떻게 잘 되어 있는지 한번 눈으로 확인을 해보고 오늘은 현장 소장님 만나서 한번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지금 굉장히 죄송스러운 게 이렇게 공사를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오늘 같은 이런 크레인 작업을 하다 보면 길을 막을 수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안전 요원들이 와서 길도 좀 통제하고 그런 상황입니다. 다행히 이제 주위 분들이 많이 협조를 해주셔서 큰 민원 없이 지금 빨리 철거를 하고 이제 빠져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한번 현장 소장 뵈러 한번 가보실까요? 건축사님이 오시기로 하셨는데 그쪽으로.
아, 시간이 조금 늦으신데요.
오늘 어저께 통화하니까 몸이 왜 그러지?
네, 좀 안 좋으시다.
술을 많이 드셨나?
감기, 아니, 감기 기운 있으신데.
코로나는 아니시죠?
아, 예.
오지 말라 그러세요. <laughs> 소장님, 오늘 지금 이제 요거, 지금 이 빔이요.
<laughs> 예. 예.
어떤 걸 철거하는 거예요?
지금 저희가 CIP하고 합벽을 쳤잖아요.
네, 합벽?
그러니까, 예.
네.
그러니까 기존에 CIP 한 벽에다가 이제, 예, 그 사이에 한 40cm 정도 벽을 세우는 거예요.
네. 공간이 뛰어 있더라고요. 저기 한번 가서 한번 볼까요? 예. 이쪽이 좀 위험하니까. 예. 예.
기초벽을 세우는 건데, 저게 이쪽으로 밀릴 수가 있으니까 합벽 지지대라고 해갖고 저게, 예.
예. 네. 아, 요거 지금 지시해 놓은 거? 예.
저걸 이제 솔저 시스템이라고 하고 있고요.
예.
그러니까 얘가 아무래도 월이 쳐져 있지 않으면 얘가 오그라들 수 있으니까, 그래서 월을 한 1m 20 정도 쳐놓고 합벽 지지대 솔저 시스템 해가지고 지금 지지를 다 해놓고, 지금 H빔 띠장 돌아간 걸 오늘 이제 다 철거를 하고 내일 다시 이제 깽콘 붙여가지고 지층 월을 다 칠 겁니다.
아. 네. 예. 예. 네, 예. 예. 나중에 철거 하나 했더니 다 묻어버려요. <laughs> 그러시던데.
아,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지금 묻는다는 거는 지금 천공하기 전에 H빔을 벽에다가 다 박았잖아요.
예. 예, 예.
그렇게 하고 천공을 한 다음에 레미콘 타설을 했으니까 얘는 뺄 수가 없어요.
네. 그렇죠. 걔는 묻죠.
예, 얘는 묻어있는.
예. CIP가 쉬지 않도록 다 잡아준 거네요. 이제 HBM이 위에서.
그렇죠. 이게 이제, 예, 띠장으로 잡아주고, 그리고 지금 이제 얘가 힘을 받아야 되니까, 지지를 해야 되니까 기초를 치고 합벽을 세우고 또 합벽 지지대를 설치를 하고, 그리고 H빔을 다 걷어낸 다음에 이제 다시 이제 합벽을 1층 슬라브까지 이제 다시 올릴 겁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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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네. 아, 또,
예.
그러면 저기 단열은 어떻게 될 수 있어요? 지하층 같은 경우는?
지하층 단열은 기초를 치기 전에 저희가 저쪽에 보면 120mm짜리, 예, 스티로폼을 다 깔았고요.
네. 아, 예, 예, 예. 스티로폼 120, 예, 예.
예. 그리고 벽 쪽 자체는 지금 콘크리트 타설을 한 40cm 이상 해요.
벽적으로는. 아, 예, 예.
예. 그래서 거기에 단열재가 붙는다는 거는 오히려 단열재보다도 콘크리트 타설을 더 깊게, 더 두껍게 하는 게 훨씬 효과가 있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네. 네. 더 깊게, 아, 예. 그러겠죠. 예, 예, 예. 그래서 40cm 정도의 타설을 양쪽 그 CIP 벽과 한번 쭉 친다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그렇죠. 예.
빔이 다 빠져나가면 이제 내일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건축에서 타설 작업하고 이제 층 이제 바닥 올라가겠네요.
예. 예.
이제.
지금 뭐 공사상 뭐 용어로는 이제 차식킹이라고 하는데 철근을 다 빼놨으니까 거기에다 이제 갱폼을 붙여가지고 타설을 할 겁니다.
네. 예. 네. 예. 예.
레미콘 타설을 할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위험한 작업인데 뭐 큰 문제는 없으신가요?
예. 아, 예. 그런 문제 뭐 미연에 방지하려고 이런 뭐 소음 나는 공사가 있으면 주변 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또 이제 차량 통행 문제도 있어갖고 양쪽에다 이제 신호수도를 배치해갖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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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그러니까요. 네. 예. 아, 예. 안전사고, 예, 철저하게 지켜주시고요.
아, 예, 맞습니다. 예.
예, 또 아무쪼록 사고 없이 잘, 예, 마치길 바라겠습니다.
예.
다음 주부터는 또 저희가 건축 시공하는 거, 그때 또 자주 뵙겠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하시죠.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네, 이렇게, 현장에 제가 지금 와서 보니까 저런 단열재라든지 저런 것들이 지금 어디에 어떻게 들어가고, 그러면 지금 요 앞에 있는 이제 벽들을 철거를 하면 콘크리트를 어떻게 치고, 네, 이런 거를 과정들을 저희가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차피 치고 나면 몰라요. 지금 이렇게 보지 않으면 다 막 메꾸고 나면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차근차근히 치기 전에 속속을 한 번씩 보면서 가는 게 굉장히 바람직한 상황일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엔 저희가 현장 또 공구리 타서 해서 건물 올라가는 것부터 쭉 촬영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저는 아이디부동산 권상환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